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사회복지 실천에 있어서 그 전문적인 관계, 그 클라이언트와 사회, 사회복지사가 그 현장에서 어, 가질 수 있는 그런 관계적인 부분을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배우고, 그 관계에 있어서의 의사소통, 그러면 어떻게 가져갈 건지에 대한 것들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사소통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면, 의사소통이라는 것은 사회복지 실천의 중요한 기본 전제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클라이언트와 사회복지사 가 편안한 느낌을 가지고 항상 열린 마음으로 그러니까 서로 소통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음과 마음이 아니면 언어와 언어가 서로 어, 열린 마음으로 소통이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이게 바로 이제 가장 중요한 기본 전제로 깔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클라이언트의 가족 및 주변 사람들과의 의사소통 문제를 호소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의사소통이 상당히 그 관계, 그 다음에 우리가 개입, 이 부분에 있어서 실천에 있어서는 상당히 가장 중요한 어떤 기본 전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 의사소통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먼저 언어적인 행동, 그 다음에 말, 얼굴 표정, 눈맞춤, 몸짓, 움직임, 자세, 용모, 아니면은 공간적인 어떤 거리, 이런 어떤 비언어적인 행동, 이런 것까지도 다 의사소통의 하나의 그런 것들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의사소통은 상징적이면서 상호 반향적인 하나의 과정이며 의미를 창출하고 공유하는 그런 어떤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의사소통의 상호 반향적이라는 말은 우리가 의사소통을 할 때 서로 상대방에게 영향을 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서로 상호 간에 어떤 영향을 주고받는 거, 이게 바로 의사소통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체계, 체계가 있으면 그 체계 안에서의 의사소통을 하고, 개개의 의사소통 행위는 그 관계의 속성을 반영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어, 이 가족 간에, 가족의 부모, 부와 어떤 자녀가 있다면 이 둘 간의 어떤 그, 어, 체계, 이 가족의, 가족이라는 체계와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의 모와 여라는 이런 어떤 체계가 있겠죠. 이 사이에서도 둘 간의 의사소통도 있을 수 있고 이 체계 간의 의사소통도 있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의사소통은 그 관계의 어떤 속성도 반영을 하기도 하고, 또한 이러한 의사소통을 통해서 서로 어, 어떤 그러니까 내, 나의 어떤 일방적인 게 아니라 상호 어, 영향을 주는 그러한 것들이 이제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 의사소통의 과정을 보면 먼저 송신자, 말하는 사람이 아니면 행동한다든지 뭔가 표현하는 이런 사람이 메시지를 송신을 하겠죠. 메시지를 주겠죠. 그럼 메시지가 이제 개념화돼서 이제 전달이 되겠죠. 어떤 채널을 통해서 이제 개념화가 되고, 이게 메시지가 수신이 돼서 이 메시지를 전달을 하는, 그리고 이 전달 매체를 거쳐서 이렇게 전달 매체를 거쳐서 채널을 통하여 수신이 되고, 이 수신자는 이 메시지를 해석을 하겠죠. 아, 어떠한 것들, 어떠한 내용, 어떠한 느낌, 이러한 것들을 인지적이나 감정적으로 해석을 하게 되고 반응이 일어나겠죠. 뭐 좋다, 싫다, 기분 나쁘다, 아니면 뭐 아니면 무표정을 짓는다든지, 아니면 그에 대한 어떤 감정을 느낀다든지, 뭐 이런 반응, 행동이 있겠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어, 반응을 해서 다시 환류가 다시 돌아가는 형태, 이게 바로 의사소통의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상호, 그러니까 송신자와 수신자 간의 어떤 관계, 그러면서 다시 이것이 수신자, 송신자에게 다시 돌아가는 이러한 형태로 계속적으로 의사소통은 돌고 있죠. 그래서 반응은 피드백을 만들어내게 되고, 또 피드백은 송신자에게 돌아가고, 이 송신자는 또 다시 그 반응을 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이 소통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